죄송합니다. 채널 오픈하고 이제서야 영상을 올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늦은 만큼 최대한의 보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본인 채널 구독한 여러분들께 삼성 잘생긴 찐따반란과 키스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뿐 아니라 10회 연속 찐따반란과 키스권을.
거짓말하지 마라. 누굴 거지로 보나. 제대로 보상을 해라.
그럼 사과의 뜻을 좀 더 분명히 하기 위해 찐따반란을 구독한 구독자에게 무적 찐따반란과 1일 데이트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그건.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여기서 갑작스럽지만 사실 저는 찐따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사실 개찐따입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개찐따라는 사실을 숨겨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가 몰래 친구 초코바를 먹었습니다. 그때 그 친구에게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사실 진짜 잘생겼습니다. 잘생겨서 죄송합니다. 푹.